여러분, 저 청룡영화상 초대받았어요. 사실 제가 아니라 저희 회사 작품 파과가 수상 후보로 초대받았어요. 도착해서 먼저 출입증을 받았어요. 방송국 거울샷 못 참지. 김성철 배우님과 민규동 감독님 발견! 이혜영 배우님, 조각 데모님은 오늘도 아름다우십니다. 드디어 시상식장으로 go go. 제 영화 인생 최초의 청룡영화상이라 너무 떨렸어요. 막내랑 한 컷, 흡사 엄마와 딸. 여러분, 저 손예진 현빈 부부 뒤에 앉았어요. 그냥 그렇다고요. 시작한다! 내 눈엔 파과밖에 안 보여. 오우, 찬혁신 등장 너무 멋졌어요. 아니 대박! 지민 엉냐 왜 이렇게 예뻐요? 네? 오랜만에 아가조각 시아 언니도 봐서 좋았어요. 이 할미는 요새 보넥도가 그렇게 좋더라. 파과는 총 5개 부문에 노미네이트 됐어요. 첫 번째 기술상의 무술, 두 번째는 남우조연상의 투 김성철 배우님,
아, 진짜 너무 잘생겼잖아.
세 번째는 감독상의 민규동 감독님, 네 번째는 여우주연상의 이혜영 배우님. 누가 뭐래도 우리 배우님이 최고다. 마지막으로 최우수 작품상의 수필름 파과. 여러분, 파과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파과 will be back. 결과는 아쉬웠지만 청룡 참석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.